요 며칠 봄을 시샘하는 꽃샘추위로 봄이 잠시 주춤했는데요. 이 동백 군락지로 널리 알려진 거제도 남단 지심도에는 일찍 찾아온 봄 소식이 가득하다고 합니다. 신동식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.
거제 장승포항에서 뱃길로 이십 분, 섬 전체가 동백군락을 이룬 지심도가 나타납니다. 섬을 찾은 관광객들은 산책로를 따라 바다를 바라보며 따뜻한 봄 기운을 만끽합니다.
가파르거나 험하지 않고 다니기에도 참 좋고 또 이렇게 바다를 끼고 산책을 할 수 있어서.
섬 동쪽 끝으로 이어지는 동백숲 터널은 울창하게 자란 동백나무 그늘에 가려 자연 상태의 신비로움을 더하고 있습니다. 지심도 곳곳에는 일제강점기 군사기지로 사용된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. 포진지와 군 막사로 사용된 건물, 배의 이동을 관찰하던 방향 지시석도 옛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
일본군들이 전략 요충지에서 육지뿐만 아니라 섬의 요소수까지 장악하려고 했다는 그 해안을 침투해가지고.
바닷가 방파제에서는 전통 방식의 고기잡이가 한창입니다. 장대에 큰 뜰채를 매달아 물속에 담그고 미끼를 던져 고기를 모으는 들막 낚시는 거제 지심도에서만 볼 수 있는 색다른 풍경입니다.
일, 이월 달은 학공치, 그리고 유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는 자리돔을 잡는 전통 방식의 고기잡이입니다.
꽃샘추위 속에 분홍빛 동백꽃과 진한 매화 향기가 가득한 거제 남단 지심도의 봄 기운은 육지의 봄을 재촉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.